안녕하십니까. 선인자동차 포드링컨 강서전시장 황서형 과장입니다. 오늘은 이번 9월 링컨 노틸러스 관련된 내용을 안내 드리려고 영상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지금 앞에 블랙 컬러의 노틸러스 차량이 있습니다. 화이트 컬러뿐만 아니라 블랙 컬러 또한 정말 많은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는 컬러인 만큼 차량 디자인과 정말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노틸러스 차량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링컨 노틸러스는 2023년 12월 달에 풀 체인지로 출시된 5인승 중대형 럭셔리 SUV 차량입니다. 예전 세대 노틸러스는 중형급으로 봐야 됐지만 지금은 사이즈가 많이 커져서 4910mm로 전장이 늘어나면서 대형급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 4륜 구동 방식이고요. 차량의 엔진은 2000cc 4기통 터보 엔진이 탑재되었고 8단 자동 변속기하고 궁합을 맞췄습니다. 10단 미션에 비해서 변속 충격이 좀 적은 편이고요. 이미 이 궁합이 오랜 궁합을 맞췄기 때문에 편안한 주행감을 제공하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 복합 연비는 리터당 10km 정도를 보여줍니다. 전체적인 외장의 모습도 한번 보겠습니다. 몇 가지 이 차량만의 특징들도 보이는데요. 이 latch door라고 해서 예전 컨티넨탈 세단 차량에서 쓰던 이런 latch door가 이번 노틸러스에 탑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링컨의 signature tail lamp, 길게 뻗은 테일 램프 또한 노틸러스는 정말 멋있게 구현이 되어 있고요. 정말 너무 럭셔리하고 멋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제 실내로 들어와서 같이 실내도 한번 보겠습니다. 노틸러스 차량의 실내 특징은 바로 전면에 보이는 48인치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화려한 실내를 돋보이게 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저녁 시간이 되면 어두운 시간에는 차량의 무드등 역할까지 같이 하기 때문에 더 화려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24가지 방향으로 운전자 그리고 동승자 몸에 맞출 수 있는 multi contour 시트하고, 그리고 레벨 울티마 최고급 스피커 28개가 적용된 오디오 시스템, 이런 것들 탑재해서 럭셔리한 모습을 강조했습니다.
네, 2열 공간 또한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인데요. 동급 차량 중에서 2열 공간 편의성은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Reclining 각도 또한 많이 젖혀지기 때문에 장거리 탑승 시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노틸러스 차량의 트렁크 부분인데요. 트렁크 공간도 차 크기가 커졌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도 더 넓은 모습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막혀있던 이런 안쪽 부분까지 다 수납이 가능하기 때문에 긴 골프채 같은 골프 가방을 싣는데도 부족함이 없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할인 관련 얘기를 드리기 전에 차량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요. 이번 9월에는 차량 입항 수량이 많지 않은 달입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는 재고 수량도 많지 않은 상황인데요. 재고는 많지 않지만 3분기 마감과 추석을 맞이해서 공식적인 할인에 그리고 저만의 추가 할인을 더 지원해서 노틸러스 출고를 진행해 드리려고 합니다. 구체적인 할인을 언급하기에는 어려움이 좀 있기 때문에 상담 문의를 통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가용 가능한 컬러는 화이트 외장, 블루 외장, 블랙 컬러 다 가능하고요. 시트 색상은 블랙과 베이지 가능합니다. 구매 가능한 재고는 제가 댓글에다가 자세하게 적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서비스 또한 썬팅, 블랙박스 하이패스 외에 편안한 운전을 위한 광각 미러, 유리막 코팅, PPF, 바닥 매트, 트렁크 매트 등 꼼꼼하고 섬세하게 작업 마무리까지 잘해서 좋은 차량으로 인도 도와드리겠습니다. 노틸러스 차량 관심 있게 보시는 고객님들은 전국 어디서든 출고 가능하고요. 정말 좋은 조건으로 차량 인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